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잘생기고 멋지고 능력까지 좋았던 자이글 핸썸. 자, 오늘은요, 이 박스를 통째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주문하시고 배송을 받으시면 아마 이 상태로 받게 되실 겁니다. 자, 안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저랑 함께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고 여유롭게 그리고 행복하게 다양한 즐거움은 더하고 냄새, 연기, 기름튐을 줄였다. 자이글 하니까 좋다.
와, 일단 박스 자체가 굉장히 튼튼해요. 와, 자, 안에 어떤 구성품이 들어있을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과연 어떻게 되어 있을지 쫙 뜯어주고요. 어우, 박스가 굉장히 튼튼하고 포장이 꼼꼼하게 되어 있어요. 자, 이쪽도 자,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되어 있을지. 딴딴딴. 오! 아, 안에 박스가 또 있네요. 네, 안에 자이글 박스가 이렇게 통째로 들어있습니다. 들어있습니다. 자, 한번 이 상태에서 한번 뜯어볼게요. 자, 오, 와, 포장 진짜 튼실하다. 자, 안에 이렇게 제품이 상하지 말라고 이렇게 잘 포장되어 있고요. 자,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쫙, 오, 굉장히 뭐가 많아요. 자, 박스를 한번 내려보고 살펴볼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튼실하게 배송을 해주니까 뭐 배송하면서 제품이 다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아우, 뭐가 많네.
자, 먼저 한번 쭉 펼쳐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와, 굉장히 뭐가 많아요. 자, 먼저 일단 자이글 핸썸 이렇게 포장돼서 나오고요. 자, 팬이 와, 하나가 아니에요. 이게 자이글 기본 원형 팬이고요. 고기를 굽거나 굽는 요리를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네, 게다가 돌아가는 자이글 원형 팬입니다. 자, 그리고 자, 오늘은 볶음 요리를 먹고 싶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사각 볶음팬입니다. 하, 여기 안에서 이제 볶음밥이라든지 아니면 볶음 요리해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게 이게 또 물건이죠. 자, 양면으로 조리가 가능합니다. 자, 이쪽에는 구이가 가능하고요. 볼록한 형태에서는 구이가 가능하고, 이렇게 오목한 형태에서는 전골 요리까지 가능한 팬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총 세 개의 팬이 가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이 보시죠. 자이글 핸썸 사용 설명서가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어떻게 요리를 하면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는지 요리 가이드까지 저희가 배송을 해드립니다. 안쪽에 보시면요, 뭐 자이글을 통해서 이런 후라이팬은 이렇게 요리를 해 먹으면 된다, 아니면 엘에이 갈비는 이런 식으로 조리가 된다, 뭐 떡갈비, 돼지구이, 등심 스테이크, 뭐 다양한 요리들이 있으니까 그냥 제품 주문해 보시고요. 이거 보시면서 요리 연습도 하시고 간편하고 맛있게 조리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더 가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팬 서포터입니다. 이 팬과 헤드를 좀 더 가깝게 해줄 수 있도록 이렇게 끼워 놓으시면 더욱더 가까운 위치에서 빠르게 자이글로 음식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리하실 때 쓰실 수 있는 집게까지 저희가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덮개입니다. 우리 자이글 먼지나 혹시나 조리기구이기 때문에 먼지가 쌓이는 걸 방지하고자 이렇게 덮개까지 드리니까 하나 제품 주문하셔서 팬 세 개와 그리고 조리도구 그리고 요리 설명 가이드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 자이글 핸섬으로 제가 한번 직접 이 야외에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잘 예열된 자이글에 고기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기를 구워보도록 할 텐데, 자, 우리 팬 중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보여드렸던 양면팬 있으시죠? 자, 이 오목한 양면팬 마치 꼭 솥뚜껑 삼겹살 같지 않아요? 네, 우리 식당에서 먹던 그 솥뚜껑 삼겹살의 그 느낌을 가정에서도 드셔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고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열된 판에 한번, 와, 벌써 소리가 맛있게 들려요. 자, 게다가 이렇게 팬까지 돌아가면서 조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솥뚜껑 삼겹살 같은 이 오목한 팬은 이 홈이 있어요. 홈이 있어서 빠지지 않고 안전하게 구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조리 형태에 따라서 돌아가면서 돌려가면서 조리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 고기를 굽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지글지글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육즙이 올라왔을 때 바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 맛있게 구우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쭉 뒤집으시면 됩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지글지글 올라왔을 때 이때 뒤집으면 진짜 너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핸썸 양면팬 사용법. 예열을 합니다. 팁 하나. 볼록 양면팬으로 고기를 굽다가 뒤집어서 볶음밥을 할 수 있습니다. 팁 둘. 대용량 원형팬으로 고기를 굽다가 오목 양면팬을 올려서 볶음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야외예요. 바람이 불고 있고요. 하지만 고기는 지금 지글지글 잘 익고 있습니다. 이 적외선의 원리 때문에 그러는데, 적외선을 쏴주고 이 복사열로 밑에서 익혀주고 위에서 또 익혀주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름이 안 튀어요. 확실히 제가 이렇게 손을 대고 있는데도 기름이 안 튀죠. 기름 튀는 게 확실히 일반 후라이팬보다 훨씬 적고요. 게다가 더 맛있게 촉촉하게 구워질 겁니다. 음, 너무 기대돼요. 그리고 이 냄새가 뭐 밖이든 아니든 간에 사실 고기 구우면 냄새가 진동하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잘 못 굽는데 확실히 냄새도 좀 덜 나는 것 같아요. 맛있는 고기 향만 은은하게 날 뿐이지 그 특유의 기름 냄새 뭐 그런 게 확실히 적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솥뚜껑 판 보이시죠? 이 솥뚜껑 판이 집에서는 상상도 할 수가 없어요. 기름은 계속 튀는데, 와, 확실히 적외선 때문에 그럴까요? 기름은 안 튀고 고기도 잘 구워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지글지글, 어, 너무 잘 익어요. 와, 이 버섯에 고여있는 이 물 좀 보세요. 이게 또 먹으면 또 그렇게 몸에 좋은데. 자, 지금 파프리카는 오, 거의 다 맛있게 구워졌고요. 이 야외에서 간단하게, 사실 야외에서 고기 굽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바람도 불고 상황도 여의치 않은데 바람이 지금 굉장히 많이 부는데도 이 안에 물 찰랑찰랑하는 거 보이시죠? 네, 바람이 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고기는 정말 더욱더 맛있게 지글지글 잘 굽고 있습니다. 자, 이제 와, 고기가 지글지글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자, 이 타이밍에 한번 잘라 볼게요. 네, 고기를 맛있게. 와, 와, 너무 잘 익었다. 와, 밖에서, 야외에서 이렇게 바람이 부는데도 지글지글 잘 익었고요. 기름도 튀지 않고 냄새도 나지 않고, 와, 너무 잘 익었어요. 너무 잘 썰려요. 자, 와, 이 육즙. 자, 이 반대편도 한번 잘라서 빨리 먹어볼게요. 음, 냄새 좋다. 아, 너무 잘 잘려요. 잘리는 기분이 되게 좋아요. 뭔가 잘리는데 안에가 촉촉해. 아, 어우, 이 소리 봐. 자, 이제 잘라주고. 자, 주문하시면요, 어, 이렇게 원형팬과 지금 위에 올려져 있는 삼겹살 솥뚜껑처럼 만들 수 있는 이 볼록한 면, 오목한 면 같이 쓸 수 있는 양면팬 가고요. 또 볶음 전용 요리를 위한 볶음 팬까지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기가 맛있게 익었다, 나는 더 익히고 싶지 않다, 하지만 따뜻하게 드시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수만 좀 낮춰주면 됩니다. 오 단에서 이 단 정도 이렇게만 있으시면 그냥 그 온도 그대로 맛있게 자이글과 함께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이글 주문하시면요, 저희가 요리 가이드를 드립니다. 아, 이게 저는 되게 요긴한 것 같아요. 안에 보시면 어우, 뭐 떡갈비부터 시작해서 베이컨 떡말이 소시지, 연어구이, 훈제오리, 그리고 김치볶음밥, 뭐 양념불고기, 주물럭, 뭐 다양합니다. 진짜 뭐 고구마, 감자, 옥수수. 와, 이거 진짜 우리 조카들 너무 좋아해요. 피자 치즈, 피자 치즈 토스트까지. 그냥 이 자이글 하나로요, 뭐 이런 다양한 요리를 쉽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조리 방법까지 저희가 이렇게 드리니까 이 기회에 그냥 이거 보시면서 뭐 요리 연습도 해보고, 뭐 신혼부부이신 분들은 뭐 맛있는 음식도 해보고, 혼자 사시는 분들까지 맛있고 건강하게 음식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드디어 고기가 와, 너무 맛있게 익었습니다. 와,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야, 진짜 이 자이글 하나로 지글지글 고기가 야외에서 잘 익었습니다. 와, 너무 맛있겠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야, 속까지 너무 잘 익었어요. 소금에 살짝 찍어서. 음, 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안까지 촉촉하게 잘 익었어요. 그 육즙이요, 안에 그득그득합니다. 일반 후라이팬으로 구웠을 때는 조금 뭐랄까 육즙이 좀 빠져나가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확실히 이 적외선으로 구워서 그런지 굉장히 안이 촉촉해요. 너무 맛있어요. 와. 자, 이번에는 파프리카랑 버섯까지 같이 올려서 먹어볼게요. 와, 지금 이렇게 야외에서 먹으니까 꼭 캠핑 온 것 같아요, 진짜. 지금 와, 이렇게 옥상에서, 바람 부는 옥상에서 먹고 있는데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음, 좋아. 음, 음, 음. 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게 밖에서 이게 구웠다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게다가 와, 이 육즙 살아있는 게 진짜 최고네요. 자, 또 파프리카 올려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금 살짝 묻혀서. 음, 진짜 근래에 먹어본 삼겹살 중에서 가장 촉촉하면서도 그 특유의 씹을수록 그 고소한 육즙이 느껴지는 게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다 이 적외선으로 구웠기 때문에 촉촉하고 맛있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기름도 안 채워요. 근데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고기 두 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고기를 한 두세 개 먹어도요, 너무 촉촉해가지고 술술 들어가요. 음, 행복해요.
건강하고 여유롭게 그리고 행복하게. 다양한 즐거움은 더하고 냄새, 연기, 기름튐을 줄였다. 자이글하니까 좋다.
자, 자이글 핸썸 주문하시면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 잘생긴 자이글 핸썸, 그리고 이 원형팬, 고기 구울 때 좋은 이 원형팬 같이 배송되고요.
자, 그리고 볶음 요리에 너무나 좋은 이 사각 볶음팬 같이 배송됩니다. 볶음 요리할 때는 이걸로 쓰시면 돼요. 되게 맛있거든요. 자, 그리고 아까 우리가 솥뚜껑 삼겹살을 해 먹었던 이 양면팬. 자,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오면은 삼겹살이나 뭐 그런 고기들을 이렇게 드시면 좋고요. 이렇게 오목하게 푹 파인 부분은 전골 요리. 아, 전골 요리하면 정말 안에서 너무나 맛있게 자이글로 간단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또 하나 더 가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팬 서포터입니다. 이 팬과 헤드를 좀 더 가깝게 해줄 수 있도록 이렇게 끼워 놓으시면 더욱더 가까운 위치에서 빠르게 자이글로 음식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기름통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로 기름이 다 빠져나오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이것만 빼셔서 세척하시고 다시 끼워 넣으시면 돼요. 너무 쉽죠? 자, 오늘 이렇게 저희가 야외에서 자이글을 통해서 고기를 구워 먹어봤습니다. 와, 이렇게 바람이 부는 와중에도 정말 기름도 확실히 덜 튀고 냄새까지 덜 나고 정말 맛있게 고기를 한번 먹어봤습니다. 자, 이 자이글 하나만 있으면요, 이렇게 요리가 쉽게 가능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최저가로 자이글을 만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게다가 사은품까지 빵빵하게 만나보시길 바라겠고요. 잘생겼잖아요. 주방에 놔두시고 정말 간편하고 건강하게 요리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꼭 주문하셔서 다양한 혜택들 꼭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자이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이글 하세요.